자, 찾았다 내 웃음 버튼. 아직도 선명하고 아주 또렷하게 기억이 나요. 2021년 9월 16일 9회. 두 분이 읽어야 할 원고를 제대로 못 읽을 정도로 웃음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봤거든요.
그게 9회야?
그날 제가 산책하면서 듣고 있었는데 특히 창균 호스트님 웃는 모습 보고 너무 웃겨서 아, 예, 언제인지 알겠다. 다리에 힘 풀려서 진짜 바닥에 주저앉아서 울면서 웃었고 지금도 한 번씩 찾아보면서 또 울어요. 처음 보는 모습을 심도에서 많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거 그건가?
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오늘 하루 하다가
그거 맞아요? 그거 아니죠. 그거는 그렇게까지 오래 안 됐어.
그 연애 사연 보냈는데
그거.
그 다음 노래가 오늘 헤어졌어요 였어요.
노래랑, 유나님 거, 그거 맞아요?
예. 맞죠?
아, 그거 아니래.
아, 이럴 거면 그러신 게.
아, 맞아, 맞아, 맞아. 저것도 다른 사연이야.
아.
저게 벌써, 저게 9회예요?
그리고 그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를 저희가 거의 날려버렸잖아요.
할 때 이제, 예, 진행을 날렸죠. 예.
<laughs> 아, 울었어 그때.
약간 진짜 그거 뭔지 알아요? 근데 이 호흡의 순환이 고르지 않아가지고 거꾸로 가는 느낌이라 되게 힘들었어요.
아, 막혔어.
그 읽기가.